자, 십일 번 문제 풀어보자. 십일 번에서 의도하는 문제들의 개념, 여기서, 여기서, 여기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에 의해서 B가 음수라는 것과 A가 양수라는 사실을 알게 되잖아. 그죠? 자, 그럼 이제 기역부터 먼저 해볼 건데, 자, 루트 A에다가 루트 B를 곱했는데, 이 루트 B라고 하는 애는 음수란 말이야. 음수, 음수. 그러면 루트 A에다가 자, 마이너스 B라고 하는 순간 얘는 양수가 돼. 얘가 양수가 돼. 그쵸? 그런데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마이너스 이라고 써져 있어. 그럼 얘는 이하고 이렇게 i를 우리가 쓰잖아. 그죠? 그럼 얘가 음수지만 양수로 바꾸고 이렇게 i를 붙여주면 된단 말이야. 그럼 얘는 다시 쓰면 루트 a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b 쓰고 마이너스 루트 b 쓰고 여기가 i 이렇게 쓰면 돼. 그러면 이렇게 루트 a 안에 마이너스 에이비가 생기고 i가 이렇게 생긴단 말이야. 그런데 얘들아, i라고 하는 애는 마이너스 루트 일이라고 배웠잖아, 우리가. 그죠? 그러면 여기 숫자를 다시 계산하면 마이너스 에이비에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야. 그럼 요렇게 둘이 곱하는 거니까 결론은 얘네가 에이비가 되는 거야. 그러면 요 앞에 있는 값이 에이비가 됐고 요 뒤에 있는 루트 에이비가 됐으니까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가 나, 나니까 영이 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기역은 참이 되는 겁니다. 니은 보세요. 니은. 자, 니은 보시면 지금 방금 같은 원리거든요. 같은 원리. 같은 원리면 얘네가 지금 삼이 이렇게 있으면 삼은 가 있다 가만히 있는데 b가 지금 음수란 말이야. 음수. 그 음수면 마이너스 삼비가 되면 얘가 i가 바깥에 생기는 거야. 그치? 곱하기 마이너스 삼비가 되고 여기가 i가 되는 거야, 얘들아. 자, 이렇게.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네는 여기 마이너스 삼비하고 마이너스 삼비를 곱하면 안에서는 구비의 제곱이 될 거잖아. 그죠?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마이너스가 생기죠. 그죠? 자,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가 바깥에 생기죠? 이해돼요? 안 돼요? 되죠? 그럼 얘들아 봐봐. 여기서 보시면 자, 요게 바깥으로 나와야 돼. 요게 바깥으로 나오는데 지금 얘가 음수란 말이야. b가. b가 음수면 선생님이 어떻게 나오라고 그랬어? 마이너스 붙이고 나와 했던 거 기억나요? 음수에 마이너스 붙이고 나오라고 그랬던 거? 그럼 얘네가 마이너스 앞에 바깥에 있는 거고 얘네가 마이너스 붙이고 나오면 마이너스 삼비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결론은 삼비가 되는 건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똑같이 있는 거 보여요? 여기 뒤에 마이너스 루트에 구비 제곱이 똑같이 뒤에 한 번 더 있잖아. 그럼 얘도 마이너스가 앞에 있고 똑같이 삼비를 붙이고 나오는 거니까 얘도 삼비가 돼요. 그럼 여기 앞에 거 삼비랑 뒤에 거 삼비랑 둘이 더하는 거니까 결론은 육비가 되겠죠. 그러니까 니은도 참 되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럼 디귿 한번 해볼게요. 디귿. <clears throat> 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뭘 해야 돼요? 그렇죠.
판별식을 해보셔야겠죠. 판별식. 자, 판별식을 해보면, 자, 짝수공식으로 갈게요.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빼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이에이비가 남죠. 그죠? 빼니까. 그런데 결론은 에이비가 지금 음수잖아. 왜냐면 A랑 B랑 부호가 다르니까. 그러면 얘네가 음수. 그 음수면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은 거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수 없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삼, 아니다. 이 번 기역과 니은만 맞는 거. 요걸 고르셔야죠. 그쵸?